아멘. 평화가 하늘로부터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귀한 찬양을 해주신 우리 은혜샘 감사드리고, 은혜샘을 통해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온라인으로 참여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에도 샬롬, 평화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어, 오순절 일곱 번째 주일 우리에게 주신 말씀, 신약성경 요한복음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오십 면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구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것들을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놀랍게 여기게 하시리라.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이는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들을 공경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를 보내신 아버지도 공경하지 아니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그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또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느니라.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아멘. 어, 안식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그 길을 걷는 것입니다. 어, 예수님은 아버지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말씀하시면서 사명의 길을 그렇게 묵묵히 걸어가고 계십니다. 어, 참된 안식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기 위해 안식일에 예수님께서는 병자를 고쳐주셨습니다.
어, 인류의 범죄로 인해 안식이 파괴되었지요. 안식이 파괴되자 사람들은 스스로의 힘으로 안식을 찾으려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는 안식이 없었습니다. 상대를 짓밟아야 누릴 수 있는 안식이 있을 뿐이었죠. 이런 세상의 논리가 아닌 하나님의 법칙이 지배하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난 자에게는 참된 안식이 일어나는데 그 안식은 어떻게 오는 걸까요? 예, 교만함을 내려놓음으로 안식이 임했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임했습니다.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안식이 임했습니다. 예수님을 닮고 따라가는 자로서의 안식을 누리게 된 것이지요. 주님 안에서 전인격적인 회복을 경험하고 사죄의 은혜를 경험한 저희들, 이제는 그 안식을 나누며 안식을 전하는 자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께서 유대교 지도자들 앞에서 자신을 변호한 내용으로 쭉 그 내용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안식일의 참된 의미를 알려주시고자 하신 모든 행동이 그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는 눈에 가시였습니다. 안식일 율법을 어긴 자는 공동체에서 생활을 할 수 없고 돌에 맞아야 하는 매우 심각한 범죄 행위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하나님과 자신을 동일시 여기는 발언을 함으로써 신성모독죄를 범하고 있습니다. 어, 신성모독죄는 즉결 심판이 가능하고 바로 사형에 처해질 수 있는 무거운 죄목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유대인들에게 어떻게 행동하셔야 합니까? 아이고 아이고 제가 말실수를 좀 했습니다. <laughs> 제가 잠깐 어, 착각을 한 모양입니다. 어, 저를 좀 용서해 주십시오 하고 그 자리를 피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세상을 살다 보면 때로는 진리를 알면서도 거짓을 말할 때가 있지요. 어떤 경우에 그런가요? 자신의 이익과 안전에 관련된 일이었을 때 우리는 진실을 외면하고 거짓을 선택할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스스로를 속이고 주변 사람들을 속일 때도 있지요. 예수님은 그보다 더 큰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 순간을 잘 모면해야 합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말실수였다, 잘못했다, 너희들에게 한 말 취소, 퇴퇴퇴 하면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진리를 정확하게 선포하십니다. 물러서지 않습니다. 그들이 알아듣지 못합니다. 이해하려 하지도 않습니다. 그래도 예수님은 그 진리를 붙들고 굳건하게 그들 앞에 섭니다. 거짓 앞에 섭니다. 어리석음 앞에 섭니다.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 진리를 숨기는 것은 한 번이 어렵지 계속하다 보면 너무 쉬워지는 것 경험에서 알고 있지 않습니까? 저도 어렸을 때 부모님께 거짓말을 한 번 했는데요. 그 거짓말이 한 달이 갔습니다. 한 달 동안에 그 거짓말은 눈덩이처럼 불어났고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죽기 일보 직전까지 맞게 되었습니다. 거짓말 한 번 하기는 쉬운데요. 근데 그것을 보완하기 위한 새로운 거짓말을 만들어내기 위해 얼마나 창의적인 머리를 굴려야 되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알리바이를 만들어야 되고요. 복잡합니다. 그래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거짓말하지 말고 진실을 말하고 맞더라도 그렇게 맞자. 혼나더라도 그렇게 맞자. 그래서 학교 다닐 때 선생님들한테 많이 혼났습니다. 혼난 적이 있었습니다. 계속 혼나지는 않았고. 여러분, 금요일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씨를 품어 자라는데 익숙하지 않고 사탄이 뿌려놓은 씨앗을 키우는데 매우 적합한 환경을 우리 스스로 가지고 있다 말씀드렸죠. 하나님은 우리가 거룩하길 원하지만 우리는 세상과 짝하며 지내는 것을 더 좋아하죠. 하나님은 우리가 온유하길 원하시지만 우리는 성내는 일, 분내는 일, 화를 다스리지 않는 일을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익숙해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말씀하시지만 우리는 자신의 욕심을 채우고 자아 실현의 삶을 우선순위로 놓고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처럼 본성에 충실하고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기 쉬운 우리가 예수님에게 배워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뭘 배워야 합니까? 그렇지요. 그 생명의 씨앗, 진리를 소중히 여기는 겁니다. 거짓과 타협하지 않는 거예요. 어떤 세상의 권력자가 나의 이익에, 나의 안전에 반하게끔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자가 내 앞에 서, 있, 서 있든다 한들 우리는 그 진리를 수호하는, 진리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처럼 말입니다. 십구 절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하나님은 아버지이시고 나는 그 아들이다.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고 나는 지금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하고 있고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 것을 보고 있을 뿐이다. 그래서 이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진리 앞에 서 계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자신을 아들이라 고백합니다. 아들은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는 존재고 아버지가 행하시는 것을 그대로 따라하는 존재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눈으로 사물을 보고 판단하며 길을 걷기도 하고 공부를 하기도 하고 사람들을 만나서 일들을 진행하기도 하지요. 지식을 습득하기도 합니다. 자연을 보며 감동하기도 하고요. 아름다운 모습을 보며 감탄하기도 합니다. 눈이 얼마나 소중한지 잠시만 생각해봐도 알 수 있습니다. 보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봄으로 생각하게 되고 말하게 되고 귀로 듣게 되고 귀를 기울이게 되기 때문입니다. 마음은 눈과 밀접하게 관련이 맺어져 있습니다. 눈으로 보는 것은 마음에 영향을 주고요. 그리고 뭡니까? 마음은 눈과 연결되어 있고, 그리고 마음대로 또한 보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보는 대로 마음에 영향을 주고, 우리는 또 무엇을 보며 살아가냐면 마음대로 보고 살아갑니다. 그렇죠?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무엇을 바라보셨죠? 그렇죠. 죽어가는 영혼들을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는 변질된 유대교를 바라보기도 했습니다. 또 제자들을 바라보셨지요. 고통받고 있는 영혼들의 아픔과 눈물도 바라보셨습니다. 바라봄으로 무슨 일이 생겼죠? 마음의 긍휼함이 생겼습니다. 바라봄으로 무슨 일이 생겼죠? 마음에 화가, 공의가, 의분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긍휼한 마음이 들었을 때는 사랑으로 그들을 만져주셨고, 의분이 일어났을 때에는 그것을 다 뒤집어 엎으셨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소중하게 생각한 건 무엇이었을까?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의 일을 바라본 겁니다. 하나님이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무슨 일을 하고 계시는지, 무엇을 바라보고 계시는지 그것을 믿음의 눈을 열어 바라본 것, 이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가장 중점적으로 하신 사역입니다. 하루가 시작되는 시간, 때로는 바쁜 일정을 마무리 짓고 예수님이 하신 것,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었습니다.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었지요. 봐야 합니다. 그래야 감동이 옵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의 손으로 붙들림 받은 우리의 마음이 보에 갇히게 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것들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일을 똑같이 따라할 수 있는 용기와 은사, 능력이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볼 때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바쁘더라도 기도한다 라는 믿음의 선배님들의 고백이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바빠도 하나님의 말씀을 등한시 여기지 않는다, 암송한다, 그 뜻이 나의 삶에 인식될 수 있도록, 새겨질 수 있도록 묵상한다, 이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믿음의 선배님들은 그렇게 외치고 있는 것이지요. 아이를 키우다 보면 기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기쁨을 넘어 감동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어떨 때 감동을 받지요? 나와 같은 관점으로 말을 하기 시작할 때, 나와 같은 관점으로 행동하기 시작할 때 우리는 기쁨을 넘어 아이들에게 감동을 받게 됩니다.
야, 너 왜 그렇게 행동하는 거야? 아버지가 그렇게 사셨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살려고 똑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말을 들을 때 얼마나 기쁘고 감사합니까? 자녀의 갈빗대가 부러지도록 안아주고 싶은 것 아닙니까? 어, 이번에 제 생일 때 제가 아버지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아버지, 저를 낳아주시고 제게 믿음을 심어주시고 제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양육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아버지의 말씀, 너 왜 그러냐? <laughs> 존경합니다. 존경해요. 이것을 깨달았더니 부모님들이 많이 연로해 계시더라고요. 이걸 깨달아 고백하려 했더니 왜 그러냐라는 말을 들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해져 있더라고요. 시간이 너무 빨리 갑니다. 유대교 지도자들은 예수님, 유대교 지도자들 앞에서 예수님은 당당하게 지금 외치고 있습니다. 나는 지금 아버지를 보고 있고 아버지가 하시는 일, 진정한 안식을 주기 위해 영혼을 돌보고 계시는 것을 내가 지금 목도하고 있다. 그래서 나는 아버지가 하는 일 그대로 따라하고 있을 뿐이다. 여러분, 우리가 선한 일을 할 때, 진리를 붙들고 나아갈 때 기득권을 가진 자들, 우리를 해할 수 있는 자들이 너 뭐 하는 거야? 따가운 시선으로 바라볼 때가 있습니다. 사탄이 그 길을 방해할 때도 있습니다. 그때 어떠한 자세를 취해야 합니까? 예수님처럼 하면 됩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니 멈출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일, 섬기는 일, 진리 가운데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일, 사랑을 베푸는 일, 긍휼을 베푸는 일 멈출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내 아버지가 그걸 보여주셨고 그걸 행하고 계시기에 저도 아들로서 그걸 보았고 그걸 할 수밖에 없습니다라고 당당하게 서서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예수님께 왜 당신의 일을 보여주시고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시는 겁니까? 이십 절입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놀랍게 여기게 하시리라. 아멘. 하나님이 왜 예수님께 하나님의 일을 보여주시나 그 일을 하게 하시나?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랑이 도대체 어떤 사랑일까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사이에서 유일한 사랑을 강하게 나타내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 단어는 아가페토스라는 단어입니다. 이 아가페토스라는 단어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유일한 사랑을 말할 때 아가페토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러면 이 단어는 언제 사용되었나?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세례받고 올라오실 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라는 음성을 듣게 되죠. 그때 이 단어 아가페토스라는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또 한 번 사용되는데요. 변화산에서 변모되었을 때 하늘로부터 음성이 나오죠. 내 사랑하는 아들의 말을 들으라 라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었을 때 이 사랑하는이 아가페토스입니다. 이 두 장면 외에는 아가페토스가 사용되지 않습니다. 예수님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근데 왜 이때만 이 단어가 사용되었나? 그렇죠. 예수님만이 담당하시는 십자가의 사명의 길을 걸어가는 데 있어서 세례를 받으셨고 그 과정 가운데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야 된다라는 것을 재확인받는 게 변화산 사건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아가페토스가 사용되었다면 우리는 죽었다 깨나도 하나님의 일을 볼 수 없는 존재가 됩니다. 왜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유일한 사랑의 관계 안에서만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쓰인 단어는 필레오라는 단어가 쓰였습니다. 필레오. 이 필레오가 어느 상황에 쓰였나? 마태복음 십 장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부모님과 자녀를 사랑할 때 쓰는 그 사랑, 그 사랑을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이 말씀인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유일한 사랑 아가페토스로서 마냥 사랑하셨다면, 그러면 그 사랑의 관계를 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오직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볼 수 있는데, 그러나 오늘 이 단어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필레오로 사랑하시고 우리 또한 하나님을 아가페토스가 아닌, 그건 사랑할 수가 없으니까 필레오의 사랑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꺼이 하나님의 신비를 보여주시고 그 일을 경험시켜 주시고 보게 하시고 그 일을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은혜되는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그 사랑 관계 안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행해 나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하나님을 통해 우리, 우리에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무엇입니까? 그렇게 너희들도 예수님과 나와의 사랑, 사랑 관계 안으로 들어올 수 있다라고 초대하고 계시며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있지요. 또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의 섭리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고 계시는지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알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할 수 없으나, 그렇게 순종할 수 없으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사랑, 모든 순종을 다 이루셨지요. 그리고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진리를 깨닫고 우리 모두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십사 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요한복음은 미래적 종말론도 나오지만 오늘 이 본문처럼 현재적으로 실현된 종말론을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즉 영생이 먼 훗날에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지금 주어진 것이다. 심판은 죽어서 받는 것이 아니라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으면 지금 심판을 받는 것이다 라는 것, 이게 바로 현재적으로 실현된 종말론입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일은 지금 일어나는 것이지 어느 때에 일어나는 일이 아님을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영생을 얻고 심판에 이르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보내신 이를 믿어야 가능하다라고 성경은 말씀하지요. 이것을 좀 더 쉽게 풀이하면 이런 뜻입니다. 예수님의 말을 들음으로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임을 믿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셨음을 믿고 그 예수님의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일 때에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셨음을 믿고 그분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며 그분을 나의 삶으로, 나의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것, 이게 바로 영생을 누리게 되는 비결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지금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자신과 하나님을 동일시 여기냐고 반문하며 죽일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된 일입니까? 그들은 성경에 능통한 자들입니다. 유대교 지도자들이었기 때문이지요. 하나님을 지금까지 믿고 따르며 섬기며 예배하는 자들 아닙니까? 그런데 왜 그들은 예수님께 마음을 열지 못하고 죽이려고만 하는 것일까요? 그들의 말씀 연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을 영접하기 위함이 아니라 자신의 지적 욕망을 채우기 위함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랑과 긍휼에 대해서 연구하고 배우고 알고는 있고 말씀도 암송은 하고 있지만 그것이 삶으로 녹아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지만 그 이유가 자신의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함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지금 눈에 보이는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대면하고 있으면서도 그들은 눈을 감고 귀를 닫고 마음을 굳게 걸어 잠궈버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성경 연구의 목적, 말씀을 사모하고 읽는 목적, 예배를 드리는 목적, 율법을 준수하고 말씀을 암송하는 목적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분별된 뜻을 따라 나의 삶을 드리고 생명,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생명, 즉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기 위함이 아니면 그 모든 종교적 행위는 그 생명을 거부하는 일로 결론 지어집니다. 그 생명을 외면하는 일로 결부지어집니다. 그 생명을 부인하고 죽이는 일로 그렇게 변질된 신앙을 갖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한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성경 자체가 생명이 아닙니다. 성경을 통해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성경책의 역할, 성경을 제대로 읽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 뜻에 순종하기 위하여 샘 나눔을 하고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 따라 따라가게 살게 해달라고 그렇게 뜨겁게 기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를 살리는 일이 되는 겁니다. 생명 되신 주님을 더 깊이 알고 교제를 나누며 사랑하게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런 은혜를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들은 살아나리라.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가 언제입니까? 지금입니다. 지금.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때가 언제입니까? 바로 지금입니다. 코로나십구의 사 단계 적용되어지는 지금 이 시점, 정말 힘들어지는 이 시점, 이 시점에 하나님의 음성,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실제로 요한복음에는 죽은 자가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듣고 살아나는 일이 일어났지요. 누굽니까? 나사로입니다. 나사로. 그리고 이 말씀은 지금 영적으로 죽은 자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 그때 우리도 동일하게 살아나게 될 것이다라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입니다. 우리뿐입니까? 아니요. 지금 주님께로 돌아와야 할 모든 영혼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 아니겠습니까? 죽은 영혼들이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길 원합니다. 이런 음성이지요. 나를 따르라. 나를 믿으라. 근심하지 말아라. 너 안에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리라. 너는 나음을 입었노라. 너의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어가라. 이 음성을 듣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아오리라. 부활이 누군가에게는 기쁘고 감격적인 순간이지만 다른 이에겐 저주의 날, 다시 죽고 싶은 날이 부활의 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참 무서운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생명의 부활을 맞이해야겠지요. 생명의 부활은 누구에게 주어진다 성경은 기록합니까? 선한 일을 행한 자입니다. 그러면 선한 일은 무엇일까요? 앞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 나와 있지요. 선한 일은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보내신 분 하나님이심을 믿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영접하는 것이 선한 일입니다. 생명의 부활은 다른 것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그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생명을 주셨고 나의 죄를 사하시고 부활하신 분으로 모셔드리고 그분을 주인으로 인정하는 것이 선한 일입니다. 이거 외에는 선한 일이 있을 수 없습니다. 이 선한 일 이후에 나타나는 증거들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선한 일은 오직 이것 하나뿐입니다. 그럼 악한 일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모르는 겁니다. 그분의 말을 듣지 않는 것입니다. 그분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 것이지요. 그 말씀이 들려도 그게 깨달아지지 않고 소중히 여겨지지 않는 것, 그분이 나의 삶의 주인임을 인정하지 않는 것, 그게 바로 악한 일입니다. 주보의 내용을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들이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자녀로 그렇게 표현돼도 좋겠고요. 그 자리에 자신의 이름을 집어넣어도 좋겠습니다. 아들은 아버지가 행하는 것을 보고 그대로 행합니다. 그렇죠? 두 번째입니다. 아들은 아버지의 사랑을 받고 사랑합니다. 그렇죠? 세 번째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녀답게 살아갑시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그런데 그 예수님을 믿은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딸입니다. 아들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고 경험하고 느끼고 그렇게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저희들에게 주신 귀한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또 우리의 삶에 적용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도 이제 예수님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고백하며 자신이 아들이라 고백하고 이렇게 진리 앞에 굳건하게 서고 그리고 하나님처럼 행하고 또 아버지에게 보고 들은 대로 사랑하며 나아갔듯 우리도 그런 동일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어,